겨드랑이 땀 날 것 같아.
뭐야, 모모가 너무 무거운가? <laughs>
핫, 핫, 핫걸.
보스놈 모모티비.
안녕하세요, 모모입니다. 들리요? 들려요? 오늘은 문화체육관광부에서 하는 행사에 왔습니다.
참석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.
한번 가볼까요?
하시면 오늘 전체적인 일정이 다 나와 있습니다.
고고! 이거 뭐지? 김치. 김치 오니기리? 이거 엄마 집에서 자주 먹는 밥이다. 그 뭐지? 잡곡밥. 외국 사람이 많아서 긴장돼.
당신도 외국인이잖아요.
맞아. 음, 맛있어. 이거 뭐지?
저는 떡이랑 약과.
어떻게 먹지? 음.
맛있어?
Um, hi. <laughs> Um, I'm really happy to be here.
Thank you. 안녕하세요. 일본에서 모모라고 합니다. 오늘 할 잘 부탁드립니다.
한국말 못하실까봐 제가 영어를 할 줄 몰라가지고.
<laughs> 저도 몰라요. 괜찮아요. 레고 레고. 아까 나 인사할 때 손 너무 떨렸는데 왔어? 어, 뭔가 다 외국분 같이 생긴 외국분이라서 어,
모모는 외국인 같이 생긴 외국인이 아니야?
어, 아니잖아. 日本語でお話ししますか？なんで일본어가 왜 어색하지? 今日はですね、문화체육관광부っていうとことアリ、アリ、アリラン국제방송？
はい。
あ、まあそういうところでやってるイベントですね。K カルチャー、韓国文化。
はい。文化。
うるさいですね、ちょっと。
はい。
韓国文化を紹介するイベントにやってきたんですけど、韓国で一番ホットな聖水洞のいろんなところを回りながら、韓国文化を広めていこうっていうイベントらしく、外国人がいっぱいいます。
はい。
日本人オンリーワン。
暑いね。
暑いね、本当にやばい今日。本当なんか日本語のできなさが出る。일본어 얼마나 못하는지가 나와. 今日は日本の国旗を掲げていきたいと思います。
今日は
伊藤桃子。はい。頑張ります。行ってみようと思います。Let's go go.
ここ、一応。
行くぞはちょっと、行くぞって言うかな、わかんない。行かない。行かない。行かない。
うるさいね。
うるさいね。うるさい。黙れ。あ、너무 더워. 겨드랑이 땀 날 것 같아.
겨터파크?
교타파크?
어.
워터파크가 겨드랑이에서 열린다 해서 겨터파크라고 하거든. 그래서 오늘
아, 근데 오늘 일본 그, 국기를, 국기? 일본 국기가 여기에 있는 이상 이상한 말을 못해. 조심해야 돼. とりあえず最初はドクター G のポップアップストアがあるらしいので行きたいと思います。実際にめっちゃ多分私的に一番使ってるブランドだから、私の顔はドクター G でできてるから嬉しいです。한국은 이런 뭔가 행사 같은 거 되게 크게 하는 것 같아. 일본에서 해도 나는 모르겠지만 잘 요즘에는 일본을 잘 몰라. 일본인 대표로 나와도 괜찮은지 좀 걱정되는 정도로 일본을 너무 몰라서. 팝업 스토어에 줄 서네.
음, 성수동은 핫하잖아.
핫, 핫, hot girl.
Go! One, two,
오, 들어갔다.
three, six, go!
어려운데? 어려워. 안 돼.
와, 빨라, 빨라!
어려워. 아, 아쉽다. 아쉬워. 어려워, 생각보다.
네, 레드블랙 클리어 스팀크림 오십 밀리리터 본품 나와드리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이 クリームもらいました。 우와, 영상이에요. 하쿠종. 우와, 아, 귀여워. 우와. 아, 좋지. <laughs> 상품게. 이거 아침에도 샀어, 이거. 야, 예쁘죠? 어이, 좋아. 나 꼭 한번 오고 싶었는데 삼식이 삼촌っていうティパちゃん出てるディズニープラスのドラマがあるんですけど。
음.
감사합니다.
Have a good time. 좋은 시간 보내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여기 선생님.
와, 뭐지? 와. 우와. 저 티파니 찐팬이거든요.
어, 티파니. 저도 제일 좋아했어요.
티파니 찐팬이요.
나도 좋아해.
우와.
여기는요, 사무실인데요.
삼식이 삼촌.
우와.
네, 봉투 제가 먼저 좀 받을게요.
와.
전화. 아, 모모짱. 아, 귀여워. 박주칠 씨. 맞지 않아?
옛날 카메라인가?
이랑 잘 맞겠네.
어, 어.
카메라 주셨죠?
네, 감사합니다.
예, 렌즈 위의 마법사가 됩니다.
오, 어, 내가 가지고 있는 거에 맞춰서.
저기, 아, 캔버스.
우와,
예, 캔버스의 마술사가 됐습니다.
신기하다.
예.
와, 엄청 큰 카페가 성수동에 있네?
그러니까.
우와, 몰랐어. 엄청 커요. 오빠 비켜줘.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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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이런 예쁜 곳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이라서.
사람 많고.
<laughs> 어, 되게 불편해.
오케이, 오케이. 저는
Thank you.
나 여기 올 차례 나는.
그래서 저랑 딸만 일본어로 얘기하고. 음. 어떡해. 근데 애기니까 외워요. 네. 그냥 외워. 어. 애기는 그냥. 성수동 진짜 뭐 많다.
난 그냥
요즘에 요즘에 진짜 어디 언제 와도 팝업 스토어가 팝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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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팝업 스토어.
팝업. 팝업. 일본어로도 해줘.
最近はですね、でも왜 이렇게 일본어가 어색해지나 어떡해.
지금 일본에서 유학하고 있는 학생이 모모보다 일본어 잘할 것 같은데?
韓国来た時の必須コース、絶対行くところが、ミョンドン、本音、本音門か、が結構、結構流行ってたんだけど、最近そこにソンスドンとか、あとカンナムも結構入ってきたり、近いからね。近い、가깝지, 선수랑 강남이랑. 자, 다음에 가는 곳은 어더 산스 스페이스? 어더 선수, 선수, 선수 플레이스.
성수, Place.
역시 선수는 예쁘니까 멋진 옷이 팔지 않을까. 근데 선수 옷이면 비싸지 않을까?
비쌀 수 있지.
나 이만 원 이상은 안 사는데. 한번 가보자.
가보시죠.
무섭다.
Let's,
나 지갑 안 열 거야.
let's go.
Let's go. 아, 이게 뭐지?
싱크홀.
宇宙がコンセプトらしいんですけど、なんだろう。不思議空間。怖っ。すごい、何これ。わあ。こんなソンスドンのおしゃれさすごい。すごい。누구세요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어, 얼굴이 없네요? 얼굴 없네요? 우와. 얼굴이 없어. 우와. 오이. 뭐지? 이런 공간 처음이야. 디즈니 느낌. 超おしゃれ空間。やばい、もうソンスどこ行っても超おしゃれ空間。 앉아볼게. 무서운데?
뭐야, 모모가 너무 무거운가?
일어나.
<laughs>
여기서 마지막으로 인생 네 컷을 찍는데요. 인생 네컷 아닌가? 좀 또 다른 느낌인 아, 아, 또 요즘 유행한 위에서 찍는 건가 봐. 上からシュッて撮るやつ。 위에서 찍는 사진도 찍어봤습니다. 이것도 인생 네컷? 어, 내 컷은 내 코? 내 코 포토? 내 코 포토? 내 코 포토. 해야지, 해야지.
어, 다들 고생하셨습니다. Thank you. K. 미션 클리어.
자, 마지막 포토타임 미션 K. K.
네, 오늘 팝업 스토어 세 개 갔다 왔는데요. 제가 제일 재밌던 거는 저입니다.
네, 인터뷰 감사드립니다.
자, 행사 끝났습니다. 어, 진짜 처음에 너무 손 떨리고 손 땀나고 엄청 긴장했는데 어, 어떻게 잘 끝났네. 뭔가 한국에 이제 육 년 살았는데 성수동에 이런 거 많은 거는 알고 있었는데 이 정도 팝업 스토어가 많은지 몰랐고 일본 가게도 엄청 많은 것도 봤고 일본 사람들이 많은 것도 봤고 엄청 신기한 경험을 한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오늘 영상 어땠나요? 한국 분들은 한국, 한국을 알아본 영상이었지만 나도 한국에 살면서 몰랐던 거 엄청 많았으니까 재밌었을 것 같아요. 그쵸? <laughs> 어, 뭔가 어색한데? 아, 너무 긴장한 티 나지, 오늘.
괜찮아. 마무리하자.
자, 오늘 영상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바이바이.